제목을 보고 그렇게 생각을 할 여지가 아마 있겠죠. 아니, 교회가 우리를 살려야지 왜 우리가 교회를 살려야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, 교회가 살아야 개인이 살고 또 그 안에 있는 성도님들이 살고 더 나아가서 지역과 현장이 살아납니다. 그리고 실제 이 교회를 살릴 주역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되겠죠. 또 그 미래를 두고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저를 비롯한 선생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강단 말씀이 그 빛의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것도 일상에서요. 그래서 일상을 살아간다는 말은 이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관계를 보통 맺게 되고 특히 인간관계를 여러분들이 많이 맺게 될 거예요. 특히 여러분들은 이제 학교에 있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하루에 반나절이 넘는 시간을 몇십 명씩 있는 공간, 아니면은 뭐 대회를 한다든지 뭐 단체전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 어딜 뭐 놀러 간다든지 할 때는 몇백 명이 되는 인원과 함께 여러분들이 있게 됩니다. 뭐 직접적으로 대화는 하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라도 거기서 이제 관계를 맺게 되는 거고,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빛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. 빛의 사람은 조금 그냥 쉽게 말하면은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. 뭐 되게 같이 있으면은 뭐 그냥 좋은 사람, 뭐 같이 있어도 그냥 뭐 긍정적이고 뭔가 밝고 재밌는 사람, 같이 있어도 뭐 24시간 있으면 좀 징그럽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만나면은 그래도 조금 뭐 서로 맛있는 것도 먹고 좋고 아하 하면서 깔깔거릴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아니 만나기만 하면 뭔가 되게 좀 부담스럽고 싫고 뭔가 이 사람 자체는 뭔가 착한 사람인 것 같기도 하면서 되게 부담스러운 사람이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나말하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<laughs> 그런 빛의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겠죠.
그래서 관계를 맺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. 심지어 인간관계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되게 잘 되더라도 뭐 애완동물을 키워서 그 동물과의 어떤 조우를 이루고 관계를 맺는 경우도 있고요. 뭐 아니면은 옛날 영화 중에 막 무인도에 떨어져가지고 마침 그 무인도에 배구공이 있어서 이름을 윌슨이라고 짓고 거기다가 이제 피로 손바닥 딱 지어가지고 얼굴 그려서 되게 사이좋게 오손도손 지내는 영화도 있었거든요. 그만큼 사람은 항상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. 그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건이 될 수도 있고 뭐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오만 가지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, 중요한 거는 그 관계를 맺는 저와 여러분의 상태예요. 이 상태가 어떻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우상숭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되게 많이 듣고 지금도 듣고 있고요. 뭐 우상숭배가 다른 게 아니라 뭐 잘 되게 해주세요부터 뭐 절하고 뭐 형상 세워가지고 뭐 빌고 뭐 아니면은 굳이 뭐 그런 종교적인 색깔을 띠지 않는 우상이라고 할지라도 뭐 아이돌부터 뭐 어떤 운동선수 뭐 아니면은 뭐 내 근처에 되게 본받을 만한 사람 다 우상숭배인데, 그 우상숭배의 핵심이 뭐냐면은 그것도 결국 관계를 맺는 거예요. 그 우상과의 나와의 어떤 관계. 저 사람을 아니까 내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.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돈 좀 많아지게 해주세요 하고 비는 그것도 다 관계를 맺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상태가 어떻냐에 따라서 인간관계도 그렇고요. 사물과의 관계도 그렇고요. 모든 것에 대한 관계가 어떤지가 사실 결정이 납니다. 그러면은 우리의 상태가 모든 것을 결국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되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우리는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야 돼요. 그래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에게 예배와 말씀, 이 기도를 통해서 모든 것의 복음으로 충만한 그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가 되는 게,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우상 숭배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보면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정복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.
상태는 다르게 말하면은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아마 사람마다 각각 생각을 하는 게 있잖아요. 뭐 친구랑 뭐 반에 있을 때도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저 사람은 내가 지를 싫어하는 거 보통 압니다. 모르질 않아요. 내가 티를 안 내려고 해도 심지어 내가 앞에서 잘해주고 막 뒤에서 막 뒷담 까고 다녀도 느낌으로는 알아요. 적어도 쟤가 날 생각보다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싫어한다는 거를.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보통 적을 많이 만들게 되죠. 예를 들어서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요? 그때 그 우리 부모님께서 이제 좀 조그맣게 교회를 이제 개척하시고 이제 활동을 목회를 하고 계셨던 그때 다 알잖아요. 우리 반 애들이 내가 목사님 아들이고 교회가 되게 조금 뭐랄까 작다는 거. 그래가지고 어떤 애가 와가지고 야, 니네 교회는 왜 이렇게 작냐 저한테 초등학교 6학년 때 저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말을 해요. 아 그래 뭐 작지 뭐 하나님 허락하시면 커지겠지라고 지금은 생각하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렇게 생각하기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속으로 뭐지 이 하고 생각하는 찰나에 야 니네 교회는 작아가지고 뭐 그지 새끼들만 가냐 저한테 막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 초등학교 6학년 혈기왕성할 때니까 야 우리 교회가 아무리 작아도 니네 가족은 냄새 나가지고 안 받아 나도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그 친구도 저한테 무슨 뭐 목사들이 뭐 그딴 식으로 말을 하냐 해가지고 뭐 저도 이제 야 목사들이 정도인데 너는 뭐 그런 부모님 뭐 없냐 뭐 이렇게 막 싸웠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생각에 따라서 원래 저는 그 사람을 싫어할 거예요. 걔도 아마 나를 싫어했겠죠. 그러니까 생각하는 그거에 따라서 상태가 되고 결국 그게 인간관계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그냥 한 예를 들어드린 거고 사실 내 생각과 내 상태가 어떻냐에 따라서 많은 것에 대한 관계가 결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나의 마음의 상태, 하나님의 것이 아닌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복음이 아닌 그냥 온전히 내 것만 생각하는 그것에 충만한 상태 가지고는 관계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인간관계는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뭐 짝사랑이라는 말이 왜 나오겠습니까? 나는 좋아하는데 걔는 나를 안 좋아할 경우 그렇게 나오잖아요, 보통. 사람 마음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거를 초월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그 응답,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정말 알면은 인간관계를 맺는 나의 상태가 달라지게 됩니다. 뭐 저 사람이 날 싫어한다. 뭐 제가 저를 예를 들면 우리 집을 욕했다. 뭐 우리 부모님을 욕했다. 그걸 비롯해서 나를 욕했다. 라고 했을 때 거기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. 오히려 그 말을 하는 그 애가 딱해 보이겠죠, 아무래도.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생각 하나가 그 우상숭배하는 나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나의 그 생각 하나가 인간관계를 바꾸고 나의 일상이 빛을 비추는 사람의 인생을 사는 일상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실제 그 능력이 내게 어떻게 임하냐고 했을 때 그 답이 복음이라는 거죠. 좀 어려운 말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. 이 관점으로 가지고, 이 내용을 가지고 성도, 즉 여러분도 성도예요. 여러분이 렘넌트고, 성도는 누구고 렘넌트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세상 그 무엇도 줄 수 없는 가치를 가진 여러분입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가치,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그 가치, 성령에 충만할 수밖에 없는 그 가치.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을 볼 때 뭐 그냥 인간적인 거를 보면은 너무 말 잘 들어서 기분이 좋다라고 느낄 때가 얼마나 될까라고 했을 때 그거는 여러분들 믿음에 달린 거고요. 근데 제가 그 가치를 보면은 일단 제가 불쌍한 사람이고 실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. 여러분들의 주인이 그리스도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게 여러분의 가치입니다. 저는 그거를 믿고 여러분들 옆에 계신 선생님들은 그거를 믿어요.
그래서 이 가치를 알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거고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이 시간, 그리고 포럼 때 함께 말씀을 나누는 그 시간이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실제 빛의 사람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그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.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싫어도 여러분들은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인간관계 우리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지키시거든요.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은 저는 정말 예민한 사람입니다. 그렇게 보이면 할 말 없고요. 제가 나한테 사소한 것 하나만 잘못해도 저는 5만 가지를 다 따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, 근데 그런 나를 아, 하나님께서 난 진짜 함께 하시는구나. 그리고 저 사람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구나. 정말 복음화해서 너무 감사하구나. 라는 그 사실로 볼 수 있는 게 능력이고요. 성령께서 행하시는 능력이고요. 그래서 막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제가 내 마음에 안 드는 말, 이상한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과 삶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죠. 그런 사람 많잖아요. 진짜 친구 말에, 소위 말해 귀가 얇다고 하죠. 귀가 얇은 사람들은 막 내 진로 선택하는데도 친구 말 따라갔다가 진짜 엄청 삼천포 가고 막 그러거든요. 막 별거 아닌 말에 막 엄청 막 의미 부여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거기에 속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은 다른 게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능력이 되시는 성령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. 복음 안에서. 그래서 여러분들의 배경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들의 배경입니다. 뭐 그냥 잠시 잘 먹고 잘 사는 게 우리의 뭐 배경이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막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닌데, 영원한 하나님의 것을 저도 여러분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듣는 게 너무나도 가치 있는 것이고 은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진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를 이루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교회의 미래잖아요.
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살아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역을 살릴 수밖에 없는 거고, 여러분들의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응답은 여러분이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는 응답이고요. 그래서 인간관계가 되게 많을 겁니다. 특히 진로를 정할 때나 뭐 친구랑 같이 사귈 때나 뭐 때로는 싸울 일도 있을 것이고 뭐 부모님도 계실 것이고, 관계를 맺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가장 핵심은 결국 여러분들의 상태거든요. 복음 안에 있는 여러분의 상태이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상태입니다. 하나님을 떠나면은 내게 폭언을 할 수밖에 없고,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내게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과 안 맞으면은 결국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그 말이 되거든요. 그래서 복음에 충만하고 정말 예배, 말씀, 기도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형상된 응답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 렘넌트의 때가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교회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교회의 비밀을 회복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더욱더 복음 충만한 예배 시간, 말씀과 기도에 충만한 그 예배 시간으로 계속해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